예, 성도 여러분 밤사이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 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68장 예전찬송 32장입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찬양 드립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제시여 큰 풍랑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025년 12월 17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욥기 21장 22절에서 34절입니다. 욥기 21장 22절에서 34절 봉독에 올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욥기의 주제는 잘 알다시피 의인 욥이 고난당한 중에도 믿음으로 승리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또 하나 굉장히 주제가 하나 있는데요. 이 욥기 대부분을 차지한 내용이 뭐냐면 이 욥의 세 친구들을 통해서 이 고난과 인간의 관계, 또 죄인과 고난의 관계, 이런 것들 아닌가 싶습니다. 우린 흔히 권선징악에 사로잡혀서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 저주받고 이 땅에서 또 저주받아야 당연하다 생각하고 부자들 또 성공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다 의인이다, 이런 의식을 갖기 쉽거든요. 물질적인 축복, 세속적인 성공만이 하나님의 복이라는 생각을 가지는데 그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죠. 그 부분을 또 욥이 말하고 있습니다. 욥 친구들이 자꾸 악인은 하나님 앞에 저주받아 죽고 의인만이 하나님 앞에 무병장수하고 부자되고 권위를 누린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는 걸 지금 욥이 또 말하는 겁니다. 악인도 부귀 권세를 누리다가 아무 어려움 없이 죽는 걸 많이 봤다는 거죠. 현실이 그렇지 않냐. 그걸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보면 그 높은 자들이, 높은 자들을 하나님 심판하신다고 하는데 높은 자가 누구냐면 천사를 가리키기도 하고요. 또는 인간들 중에 지혜 있고 출세한 권세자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높은 자들이 천사들이 또는 권세 있는 자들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욥의 오늘 말하는 내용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죠. 왜냐하면 욥은 자기가 주장하는 이 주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지 않다면 우리 요즘 성경 공부 배우고 있는데 그 하나님 불완전하지 않겠습니까? 또 경배의 대상이 될 수도 없겠죠. 믿음의 대상도 될 수 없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인간의 생각과 다르다는 거죠. 욥이 말하는 건. 하나님은 이 욥의 고백처럼 완전한 지식을 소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누가 지식을 가르치겠어요? 그래서 예배의 대상이 되고 경배의 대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인간이 어떻게 끝난다고 지금 23절 이하에 주 욥이 말하고 있냐면, 너희 말처럼 부유한 자는 하나님 앞에 복받고 가난한 자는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게 아니라 부유한 자, 가난한 자, 건강한 자와 건강하지 못한 자 가릴 것 없이 모두 한 때 되면 다 죽는다. 흙 속에 눕고 거기에 구더기에 끓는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 영역에서 모든 것을 수용하고 또 가장 비천한 자에게서부터 가장 출세하고 성공했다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은 결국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걸 말합니다. 인생의 모든 삶과 죽음 전생에는 하나님께서 규정하셨고 하나님 율법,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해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들은 우리도 신앙에도 그런 실수를 참 많이 합니다만 눈에 드러난 부귀영화, 성공, 건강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복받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건 굉장히 하나님도 오해죠. 악인도 부귀영화 누릴 수 있고요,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악인이 하나님 앞에 복받은 거냐? 아니란 거예요. 욥의 말에 하면. 의인도 고난당할 수 있고 그 고난당한 자는 다 저주받은 자냐? 아니란 거죠. 지금 그게 욥 자신이 말하는 거잖아요. 특히 물질 만능주의라고 일컬어지는 현대는 심지어 교회 안에서까지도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물질적인 것으로 이해하니까 이건 참 어리석은 거죠. 하나님의 축복은 물질에 제한된 게 절대로 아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에 어떤 조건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매주마다 봉헌기도 드릴 때 모든 선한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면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처럼 그 모든 좋은 것들은 우리 인생 생로병사 전부 다 들어가는 거죠. 우리 생명과 죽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그걸 알고 하나님 앞에 바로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고 예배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도 이 욥의 친구들이 욥을 괴롭히고 하니까 욥이 이렇게 표현해서 27절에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을 내가 다 알고 있다. 속셈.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 이런 말하면 너희가 나에 대해서 악을 행하고자 했던 모의. 이 친구들이 욥을 괴롭히려고 모의했다는 거예요. 이처럼 욥은 자기 친구들이 고난받는 자가 악인이라고 하는 논리에 그래서 너는 욥은 죄인이다 이렇게 자꾸 몰아가니까 그 얼마나 욥이 듣는 욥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렇게 하려고 계획 세웠다는 거예요. 왜냐면 세 친구가 얘기를 좀 똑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 이유는 그 친구들이 고난당한 욥에게 위로는커녕 점점 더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는 거죠. 안 그래도 지금 욥의 마음이 마음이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데 그 욥의 마음을 갖다가 막 더 쓰라리게 만드니까 지금 그걸 말한 거예요. 너희들이 막 함께 모의해가지고 나를 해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욥의 주장에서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되는 이유는 성경 전체를 보면 많이 아시겠습니다만, 고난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저주받고 징계받는 것도 있겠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자들에게도 고난을 주신다고요. <coughs> 그걸 꼭 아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자에게 이 누구 죄 때문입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장애를 주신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 고난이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가 될 수 있다니까요. <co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이웃을, 고난당한 이웃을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말고 위로하는 거죠. 위로. 지난주 설교한 것처럼 서로 위로주고 위로받는 거예요, 우리가. <coughs> 죄송합니다. 이 사람이 왜 고난당했는가, 무슨 죄를 지었는가, 이런 것 원인을 따지지 말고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는 위로와 권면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욥이 답답하니까 길 가는 사람들한테 물어봐라. 길 가는 사람들에게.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물으란 건 객관적으로 좀 살펴보란 거죠. 욥은 자기 친구들이 자기한테 <coughs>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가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이러면서 악인들은 분명히 죄값을 멸망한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이 친구들의 주장에 대해서 욥이 이제 반대 의견을 진술하는 거죠. 사람들한테 물어봐라. 자기가 지금 위에서 계속 언급했던 거 악인이라고 꼭 저주받고 그래 죽는 게 아니다. 모든 악인들이 하나님 징계를 받아서 이 땅에서 망하는 게 아니라 평안히 살다가 아무 고통 없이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욥은 자기 생각이 아무 편견 없이 정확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길 가는 사람들에게 객관적으로 물어보라는 거예요. 이 욥의 논리는 내세에 대한 확신을 욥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친구들은 내세에 대해서 모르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 모든 심판이 끝난다고 생각해서 악인은 반드시 벌받고 실패하고 고통을 당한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사람이 이 땅에서 행한 선하고 악한 행위에 대해서 즉각적인 하나님의 보응이 없다고 해도 욥은 주장하는 겁니다. 사후에 사람의 모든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평한 심판이 있다. 성경에도 분명히 그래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데 나중에 배울 텐데요. 성도들에게 악을 행하는 이웃을 만났을 때, 이웃이 나에게 악을 행했을 때 얼마나 억울합니까? 근데 직접 보복하지 마라. 선을 유지해라. 그렇게 권고했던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란 거예요. 그럼 악인들은 평생에 악을 행하고 잘 살다가 죽을 때도 아무 어려움 없이 평안하게 죽는데요. 그게 끝이 아니란 거예요. 그 후에 하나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욥은 악인이 살아있을 때의 일과 죽은 후에 그 육체가 당하는 일을 어떻게 묘사했나 보세요. 악인이 살았을 때 또 죽은 이후에 어떤 일을 겪냐면 아무런 불만도 없고 평안하고 안락해 보인다. 어떤 어려움도 안 당했다는 거예요. 악한 군주나 부자가 살아있을 때 아무도 그 악행을 면전에서 충고도 못하고 또 그 응할 수 없을 만큼 그 세력이 막강했다. 31절 보세요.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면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냐. 아무도 보응 못한다. 뿐만 아니라 그런 악인이 죽게 됐을 때 사람들이 그걸 매어다가 장사 지내고 무덤을 지키는 자로 세울 만큼 죽은 후에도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는 걸 볼 수 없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무덤 속에서 흙덩이를 달게 여길 만큼 편안하게 살고 죽었지만 수많은 무리들이 그 장례 행렬에 참가해서 하나님 무시하고 자기들끼리 착취했던 그 자기들을 착취했던 그 존재들을 영광스럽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처럼 악인들이 이 세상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욥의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함부로 권선징악 논리에 잘못 사로잡혀서 이웃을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하지 말고 또 스스로 염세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거예요. 모름지기 성도들이란 이 현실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소망을 두는 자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이 소발에 대한 이 두 번째 공격에 대한 욥의 답변은 이겁니다. 34절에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다. 이게 욥의 결론이에요. 욥은 악인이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는다는 친구 주장들을 계속 반대하면서 자기가 그들의 말에 굴복될 수 없기 때문에 자기에게 설득력이 없다. 그래서 단정지은 거죠. 친구들이 설득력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때때로 이 욥의 친구들처럼 고정된 관념, 고정관념 이게 참 무서운데 그 자기 편견, 자기 고집 이게 하나님 되면 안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잘못된 관념을 가지고 이웃의 불행에 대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평가할 때가 참 많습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고정관념에 가지고 이웃을 비난하고 이웃의 불행의 문제를 접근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의 탑을 무너뜨리고, 고정관념 무너뜨리고 사랑과 동정을 가지고 위로하면서 이웃에 접근해야 된다.
바울도 자기에게도 위로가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우리 서로가 위로하고 위로받는 거예요. 지난주 설교드린 것처럼 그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입니까? 우리 능력으로 이웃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우리가 다 판단할 수 있다. 그건 자만이죠, 자만. 그걸 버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사랑과 또 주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신 그 위로로 또 그 긍휼하심으로 이웃의 불행을 바라보고 또 그들의 불행을 함께하고 함께 눈물 흘리고 함께 아파하는 그런 성숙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또 욥의 말씀을 통하여 인생의 삶에 대해 근본적으로 다시 깨닫습니다. 인간이 태어나 살고 죽는 그 전생의 생로병사 과정에 인간은 많은 고난과 위험 속에 언제라도 누구라도 노출될 수 있고 고통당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욥의 친구들처럼 인간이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겪으면 악인이고 부자고 잘 살면 의인이라는 잘못된 생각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이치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욥이 강조했는데 우리가 그런 성숙한 성도, 올바른 판단을 가져서 우리의 잘못된 편견이나 자기 주장을 버리고 고난당하는 이웃을 위로하고 또 서로 온유하게 여기고 서로 자비를 베푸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위로가 필요하고 또 우리 주변에 고난당한 위로가 필요한 이웃들, 우리 가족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자로 살아서 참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주님 마음으로 세상의 긍휼을 전하고 세상을 위로하며 살기를 결단하는 사랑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후에 또 특별히 원근 각지 흩어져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의 삶 위에 지금 특별히 위로가 참으로 필요한 고난당하고 병상에서 슬퍼하는 모든 성도님들 힘겨운 상황 위에 또 그런 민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위로가 여러분 모든 가정에 풍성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